자, 한빛레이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한빛레이저가 오늘 십오 퍼센트의 강한 반등세를 보이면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라섰습니다. 많은 주주분들께서 어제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가가 빠질 것이라 예상했지만은 결국에는 특별한 지지 구간 확인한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으로 이어지는 모습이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더 주가가 오를지 아니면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지 많은 분들께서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할지 고민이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구간 대응 전략 확실하게 영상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빛레이저 최근에 매수하셔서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빛레이저가 지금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통해서 좀 분석을 드릴 건데, 일단은 단기 대응 전략, 이 매도 포인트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최근 상장 첫날부터 시작해가지고 가파르게 성장하는 가운데 많은 분들께서 이 중간 과정에서 따라 붙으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조정을 받기 전에 우리가 최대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자, 그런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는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 빨간색 선 오일선이에요. 결국에는 지금 캔들이 몇 개 없기 때문에 지지선이라고는 이거 하나예요. 그런데 오늘 정확하게 오일선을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음봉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이 이어지는 오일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조정을 받으면은 여러분들 홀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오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강하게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수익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끌고 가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밀리면은 그때부터는 급락세가 펼쳐지기 때문에 우리가 오일선만 깨지 않는 선에서 홀딩하자, 요런 내용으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분봉상에서도 지금 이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한번 크게 조정을 받았지만은 이전에 만들었던 이 갭자리 있죠. 이 갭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결국에는 지금 일 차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구간이 만 사천 원 가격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익절 구간도 만 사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죠. 자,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한빛레이저 주주님들께는 조금이나마 빠르게 정보 전달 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일월 십일일 바로 어제죠. 여러분들 제가 한빛레이저 종목 코멘트를 바로 이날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빛레이저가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가격 조정을 받고 있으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현재 오일 이평선 가격대에서 한 번 정도는 지지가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오일선을 지켜주는 선에서 끌고 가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런 내용을 총 백육십오 분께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날 이렇게 강하게 음봉이 나왔지만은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싸게 파는 게 아니라 오늘 한 번 더 오일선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구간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계신 거죠. 자, 이런 내용들 제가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한빛레이저 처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제가 연락처를 다 공유해 드렸으니까 제 연락처로 구일삼구 오삼칠사입니다. 여기로 한빛레이저 이렇게 종목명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다음 주 개장하면은 다시 한번 주가 흐름 확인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목표가 확실하게 잡고 매도 대응까지 해야 되는지 확실한 대응 전략을 전부 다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자 받으시고 대응하시면은 한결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한빛레이저 꼭 이번에 제대로 대응해서 깔끔하게 이 수익 내고 나오시길 바라겠고, 아직까지 한빛레이저 매수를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진입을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은 일단 상당히 바닥부터 시작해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 구간이 아니에요. 일단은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으로 더 올라가면은 우리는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눌림목이 한 차례 나오면은 우리가 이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공략을 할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주주분들께서는 우리가 이 눌림목 공략할 때 그때 따라와 주시고, 지금은 잠시만 여러분들 관망하시면서 추이를 조금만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관망하는 동안에는 좀 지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선물로 종목 한 가지만 챙겨 드릴게요. 제가 금주의 종목이라고 해서 매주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 챙겨드리고 있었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컴퍼니 K 이 종목 챙겨드렸죠. 자, 제가 컴퍼니 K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일월 이일날 이때 추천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딱 이 거래일 횡보가 나오고 바로 상승이 나오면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셨는데요. 제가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전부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려면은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상단에 공개해드릴 제 연락처로 매집 이 두 글자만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보내드렸는데, 제가 실제로 어떤 내용으로 좀 문자 보내드렸는지 아직 못 보신 분들 있으니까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문자 대량 발송할 때 사용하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아래 보시게 되면은 일월 이일 추천주라고 해서 컴퍼니 K 매수가 목표가 그대로 작성해서 제가 보내드렸죠. 발송일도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뭐 수정이 안 되니까 거짓말 할 수가 없겠죠. 일월 이일날 두 시 십오 분에 보내드린 내용이고요. 발신 번호도 제가 상단에 지금 공개해드린 제 연락처랑 동일하게 일치하는 거 확인되실 거고, 이렇게 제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백 분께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린 내용이에요. 이 문자 받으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전부 다 수익을 보신 상황이죠. 그래서 이 매수가도 여러분들 충분히 잡으실 수 있도록 넉넉하게 잡아드렸는데요. 제가 육천구백 원 이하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이날 종가 보시면은 육천팔백삼십 원, 육천구백 원보다 싸기 때문에 문자 좀 늦게 보셨어도 그냥 종가로만 매수하셨어도 여러분들 이틀 만에 충분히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고점 구간에서 추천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나왔던 눌림목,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공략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급이 잡히면서 쉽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던 상황이고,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이러한 눌림목 공략해서 수익을 보기를 원하시는데 제가 이번 기회에 이렇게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 한정해서 매주 한 종목씩 관심 종목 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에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한 종목씩 매주 잡아가실 수 있도록 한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일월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들을 안겨드리고 있어요. 십이월에도 포스코 엠텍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보 반도체, 삼화전자, 십일월 달도 마찬가지로 수익을 안겨드렸죠. 여러분들께는 딱 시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는데 단 한 번도 여러분들 실망시켜드린 적이 없어요. 그만큼 확실하게 눌림목 공략해서 이런 수급들을 확인하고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그대로 확인하시고 따라만 오시면은 쉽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특히나 여러분들 시월달 장세 정말 어려운 장세에서도 여러분들께 충분하게 수익을 안겨드렸기 때문에 더욱 자신이 있는데요. 시월달에는 대성에너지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안겨드렸었죠. 이때도 정말 장세가 안 좋았었는데 시월달 장세 보시게 되면은 한 번에 크게 올라가면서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제가 이 종목 시월 십일일 날 이때 드렸는데 이 저가 보시게 되면은 이때도 이 종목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급락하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급락하는 종목까지 추천을 했느냐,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전쟁 이슈가 있으면은 항상 뭐가 올라요? 유가 아니면은 천연가스 관련주가 수혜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연가스 관련주로 눌림목 공략을 한 거고요. 이렇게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삼 거래일 만에 반등하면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죠. 제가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충분히 믿고 매수하실 수 있도록 재료까지 분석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대성에너지도 어떤 식으로 문자 보내드렸는지 간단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대성에너지 마찬가지로 시월 십일일 추천주로 종목명 보내드렸죠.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기대감이라고 재료까지 전부 다 적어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시월 십일일 날 오후장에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렸고 백 분께 전부 다 이 내용 챙겨드렸기 때문에 문자 받아보신 분들 전부 다 수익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주 한 종목씩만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겨가셔도 한 달이면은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들을 챙겨갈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많은 종목들을 다량으로 매수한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집중적으로 제가 한 종목씩 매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집중해서 따라만 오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상황이고, 혼자서 매매하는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제가 매수 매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응 전략, 매도가 나갈 때까지 꾸준하게 챙겨 드릴 거예요. 이번 기회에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혼자 매매하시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종목이 이번에는 올라갔는데 다음에는 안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의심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매수하지 마세요. 매수하지 마시고 딱 일주일 정도 지켜보세요. 제가 종목들 다 일주일 안에 올라가는 종목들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 뒤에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믿음이 생기시면은 그때 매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 이 종목 올라가니까 매수하시라고 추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맨날 고점 매매, 따라붙는 매매를 하시면서 크게 손실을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손실 보실 바에 제가 드리는 종목들 안정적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만의 기준 이런 거 좀 챙겨 가시면서 함께 수익 나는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올해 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잖아요. 올해는 정말 뇌동 매매, 고점 매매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기계적으로 저점 공략하는 매매 따라 하시면서 올 한 해는 바닥 구간에 잡고 올라갔을 때 매도하는 이런 수익 나는 매매 함께 하시면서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빛 레이저로 돌아와서 자, 저희가 지금 구간에서 추가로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이런 내용들을 따져보려고 했을 때는 앞으로의 상승 재료가 어느 정도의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겠죠. 결국에는 상승의 근거가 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 스팩을 통해서 상장한 한빛 레이저가 앞으로 산업용 레이저 분야의 강자로 도약할 것이라는 이런 포부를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지금 가장 중요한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한빛 레이저가 이 충방전 시스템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았다는 내용인데, 결국에는 이차전지에 관련된 재료가 제대로 붙은 것으로 보이고 있죠. 지금 현재 회사 측은 에너지 고효율과 안전성 및 제품의 소형화, 이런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이차전지 제조의 필수 공정인 이 충방전 시스템을 앞으로 새롭게 이 투자를 하게 나가겠다. 이번 상장으로 통해 확보된 자금을 전부 다 신성장 동력에 쏟아붓겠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앞으로 이십사 년도부터 시작해서 적어도 이십삼 년도, 삼십 년도까지는 우리가 전기차로 먹고 살아야 돼요. 이 전기차 관련된 산업을 하지 않으면은 다 도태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빛 레이저도 기존에 있는 사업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롭게 이렇게 충방전 시스템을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지금 행보들을 봤을 때는 주가가 한번 밀리더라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이런 흐름들이 지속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상장하고 나서 상한가를 세 번을 갔기 때문에 이 사실상 지금 이만 원까지 더 높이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횡보를 하고 떨어지느냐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사실상 이만 원 정도가 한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 포인트를 잡아야겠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눌림목이 나왔을 때 이 눌림목을 공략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번 더 다음 주에 상승이 나오면은 그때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십사 년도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주가 전망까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십사 년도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사월 달에 이 총선 이벤트가 있는데 이 총선 전후로 다양한 정책들이 나올 겁니다. 이 표심을 잡기 위한 정책인데 반도체 아니면은 이차전지 이 둘 중 하나가 크게 부각이 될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한빛레이저도 이차전지 관련된 재료가 제대로 붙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사월 전후로 한 번 더 크게 부각을 받을 것 같고요. 지금 두 번째로는 금리 인하 이슈가 있어요. 이 금리가 올해는 크게 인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금리가 내려가면은 은행으로 돈이 가는 게 아니라 이 주식 시장으로 돈이 몰립니다. 당연히 주가가 크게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십사 년도 크게 돈을 벌 수 있을 그런 한 해가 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상승 구간 확실하게 매도 대응하고 다음 종목에서 또 바닥 구간 잡아가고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충분히 준비해 놔야 됩니다. 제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좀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제가 연락처 전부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한빛레이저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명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실제 주주분들께서는 평단가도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이렇게 종목명이랑 평단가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어떤 매도 구간 그리고 눌림목 나왔을 때는 재매수 포인트까지 전부 다 적어서 실시간으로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랑 함께 해오고 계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늦지 않게 종목 하나씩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한빛레이저 관련해서 다양한 내용들 알아봤는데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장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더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조정을 받는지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한 매도 포인트 잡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